사각형에서 대각선 길이가 두 개 주어져 있을 때 그 끼인각까지 알고 있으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일단 직각, 정사각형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무렇게나 생긴 사각형에서도 다 성립을 하니까 한번 아무렇게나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사각형이 있으면 여기가 A, B, C, D라고 하고 여기 대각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 끼인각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먼저 좀 해줘야 될 게 여기랑 이 대각선과 평행한 선을 좀 만들어 줄게요. 요거 그리고 요거 이렇게 평행한 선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하나, 둘, 그리고 이쪽으로도 하나, 둘, 이렇게 좀 넘어갔는데 이게 평행하고 여기도 평행하고 여기 평행하고 여기는 이쪽이 평행하고 여기랑 또 평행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면 지금 이 사각형이 지금 평행사변형이 되거든요. 지금 여기가 세타면 이 조그만한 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게 다 평행하고 얘가 또 평행하기 때문에 이게 평행사변형인데 여기를 또 세타라고 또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좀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를 끝에를 좀 정리를 할게요. 이 대각선의 길이 하나를 A, 여기를 이 대각선을 A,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가 A니까 여기도 A, 여기도 A가 되고 여기도 B가 되고 여기도 B가 되겠지. 그러면 이 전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높이를 알아야 되니까 만약에 이 높이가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게 높이가 된다고 하면 이게 직각이고, 그럼 여기 길이가 B이기 때문에 B 직각 B 사인 세타, 여기가 B 사인 세타가 되고, 여기가 혹시 왜 B 사인 세타가 되는지 아직 삼각비를 안 배운 친구들이 있다면 약간 설명을 해주긴 하겠지만 일단 여기 길이가 B 사인 세타인데 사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세타고 지금 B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B, 여기가 뭐 A라고 하면 사인 세타는 우리가 B분의 A라고 정의를 하잖아요. 근데 이 A의 높이, 이 높이를 구하려면 여기 B를 양변에 곱해서 B 사인 세타가 결국엔 A라고 해서 이 높이가 되는 이거를 활용한 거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이 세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좀 삼각형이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삼각형 빨간색으로 한번 볼까? 이 삼각형에서 요게 세타, 그리고 요게 높이, 그리고 여기가 B, 빗변에 해당하는 여기가 B이기 때문에 B 사인 세타가 되고, 그러면 이 큰 평행사변형의 높이를 알고 있으니까 밑변분의 높이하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A, 높이가 A, 여기다가 사각형, 평행사변형 의 넓이를 S1이라고 할까? A 곱하기 높이가 아까 B라고 했지? 거기다가 B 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요 조그마한 평행사변형들의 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넓이들은 사실 이 작은 거에서 봤을 때 다 평행사변형들이기 때문에 이 대각선을 이렇게 그으면 여기 넓이와 여기 넓이가 다 같게 되니까 이 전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전체의 2분의 1을 해주게 되면 우리가 정말 구하고자 하는, 진짜 구하려고 했었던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렇게 2분의 1로 곱해줘서 최종적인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를 증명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